2020년 11월 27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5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. 그래서 다니엘이 왕 앞에 불려갔습니다. 그러자 왕이 다니엘에게 말했습니다. 네가 내 부왕께서 유다에서 포로로 잡아온 유다 사람 다니엘이냐? 내게는 신들의 영이 있고 똑똑함과 통찰력과 뛰어난 지혜가 있다고 하더구나. 내가 지혜자들과 주술사들을 불러서 이 글을 읽고 그 뜻을 말하라고 했지만 그들이 그 뜻을 해석하지 못했다. 나는 네가 뜻을 알아내고 어려운 문제를 푸는 데 능력이 있다고 들었다. 만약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면 너는 자주색 옷을 입고 목에 금목걸이를 두를 것이며 또한 이 나라에서 세 번째 높은 벼슬자리에 오를 것이다. 그러자 다니엘이 왕께 말했습니다. 선물은 거두시고 상은 다른 사람에게나 주십시오. 어쨌든지 왕에게 나타난 이 글을 읽고 왕께 그 뜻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왕이여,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왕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에게 나라를 주시고 큰 권력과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. 느부갓네살 왕이 가진 큰 권력으로 인해 모든 민족과 나라와 각기 다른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이 그 앞에서 떨고 두려워했습니다. 그 왕은 죽이고 싶은 사람은 죽이고 살리고 싶은 사람은 살리며 명예를 높이고 싶은 사람은 높이고 낮추고 싶은 사람은 낮추었습니다. 그러나 그 마음이 높아지고 고집을 부리며 자기 생각대로만 행동해 그는 왕에서 쫓겨나 그 영광을 빼앗겼습니다. 그 왕은 사람들에게서 쫓겨나서 그 마음이 들짐승같이 됐고 들나귀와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었으며 그의 몸은 하늘 이슬에 젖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야 그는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고 누구든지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을 그 자리에 세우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벨사살이여, 왕은 그의 아들로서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마음을 낮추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왕은 하늘의 주인을 거역하고 자신을 높였습니다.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들을 왕 앞에 가져오게 해 왕과 귀족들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셨습니다. 왕은 또한 은, 금, 청동, 쇠, 나무, 돌로 만든 신들, 곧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들을 찬양했습니다. 그러나 정말 왕의 생명을 손에 쥐고 왕의 모든 갈 길을 이끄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. 아멘.
오늘 나눔 제목은 주님만이입니다. 오늘 본문을 읽으며 벨사살은 이미 다니엘을 알고 있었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. 다니엘은 22절 말씀을 통해 벨사살 왕을 책망합니다. 그 내용을 보면 벨사살이 다니엘을 보진 못했더라도 선조인 느부갓네살 왕의 일들을 통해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벨사살은 이것을 잊었습니다. 교만함은 기억해야 할 것을 잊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하며 변명하게 합니다. 그래서 벨사살은 기억하지도 못하고 마음을 낮추지도 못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습니다. 내가 할 수 있고 다른 이들보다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교만함이 못하게 하고 하지 않게 합니다. 이것이 나의 모습입니다. 나의 죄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대속하심으로 나의 죄를 속해 주셨지만 그렇다고 내가 죄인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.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. 그분 손이 나의 갈 길을 가게 하시고 그분이 나를 이끄십니다. 그런데 내가 죽어야 생명의 길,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사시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. 하나님, 어떻게 십자가에 죽어야 하나요? 나는 할 수 없습니다. 주님이 해주세요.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